우리 아이 진학 문제 때문에 부모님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고민 해보셨을 겁니다. 어느 학교로 보내야 할까? 상위권 팀에 가는 게 맞을까? 아니면 가까운 학교가 나을까? 선택의 순간마다 불안과 걱정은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아이가 흘린 땀과 노력을 떠올리면 혹시 내가 잘못된 선택해서 기회를 놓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드는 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마음이죠. 저 역시 선수 시절 똑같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떤 팀이 더 나에게 맞을지, 어디에 가야 더 성장할 수 있을지, 그 선택 하나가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생각에 늘 흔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프로 선수까지 18년 동안 축구를 해오면서 10번이 넘는 팀을 옮겨 다녔던 제 경험을 바탕으로 진학을 선택할 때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순히 감독이 능력이 좋아야 한다거나 진학을 잘 시켜주는 팀으로 가야 한다는 뻔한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직접 경험하고 느꼈던 점을 토대로 진학 시 꼭 참고해야 하는 부분에 대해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아이의 진학 갈림길에서 어떤 기준으로 팀을 선택해야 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순서로 차례차례 정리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시기에는 부모님들이 이런 고민을 자주 하십니다. 아직은 2종에서 즐겁게 운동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일찍 1종으로 들어가야 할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이가 정말 프로 선수를 목표로 한다면 1종으로 하루라도 빨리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시기는 아이의 성장과 발달에 있어 골든타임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어떤 환경에서 훈련을 받느냐가 앞으로의 축구 인생을 크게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공을 차며 즐겁게 뛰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 시기에는 기본기를 정확히 배우고 몸과 습관을 체계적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축구를 진지하게 생각한다면 하루라도 빨리 1종팀에 들어가 제대로 된 훈련을 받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1종팀을 선택해야 할까요? 초등학교 시기에는 팀을 이것저것 따지기보다는 집과의 거리가 가까운가, 기본기를 체계적으로 잘 배울 수 있는가를 최우선으로 두는 게 중요합니다. 팀이 멀리 있으면 이동에 지쳐 꾸준히 다니기가 힘들고 아이의 생활 리듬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까운 팀은 안정적으로 다니며 훈련에 집중할 수 있고 학업과 일상도 균형 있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초등학교 시기에는 성장의 골든타임이기 때문에 경기 결과나 팀 성적보다는 첫 터치, 드리블, 패스와 같은 기본기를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결국 초등학교 시절은 집과 가까우면서 기본기를 체계적으로 다듬어 줄 수 있는 팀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어린 시절 꼭 쌓아야 하는 축구 기본기가 무엇인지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중학교 진학은 아이 축구 인생에서 처음으로 선택의 무게를 크게 느끼는 순간입니다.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부모님도 아이도 즐겁게만 뛰면 된다는 생각이 조금은 강합니다. 하지만 중학교로 올라가는 시점부터는 축구선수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서 멈출지 본격적인 갈림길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부모님들의 고민이 가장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진학 시즌이 다가오면 늘 들려오는 말이 있습니다. 누가 어느 프로 산하에 들어갔다더라. 누가 어느 명문 중학교에 들어갔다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부모님과 아이 모두에게 압박으로 다가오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팀의 간판과 성적에 먼저 눈길이 가고 주변에서 누가 어디 들어갔다라는 말을 들으면 우리도 그 팀에 가는 것이 기준이 되어버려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선수로 직접 경험하면서 확실히 느낀 건 중학교 시절에는 팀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팀이 조금 약하더라도 감독님의 신뢰를 받고 경기를 많이 뛸 수 있는 환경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중학교 시기에는 아이의 2차 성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실력이 폭발적으로 발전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 기본기를 차근차근 쌓아왔다면 이 시기에는 경기를 통해 성장을 극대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그리고 경기를 많이 뛰게 되면 아이는 감독님의 지지를 받으며 심리적으로 안정될 수도 있습니다. 이 안정감 속에서 아이는 더 과감하고 창의적인 플레이를 시도할 수 있고 어린 시절에 시도한 이런 창의적인 플레이가 몸에 배어 상위 레벨에 올라갔을 때도 자연스럽게 그 습관들이 경기장에서 나오게 됩니다. 좋은 축구를 할 수 있는 습관은 단기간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중학교 시기에는 반드시 많은 경기를 뛰며 감독님의 신뢰 속에서 도전하는 경험이 꼭 필요합니다. 결국 중학교 시절에는 팀의 간판보다 경기 경험과 아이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창의적인 플레이를 펼칠 수 있는 환경이 우선입니다. 아이들이 경기를 많이 뛰고 감독님의 신뢰를 받으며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짜 실력과 자신감을 키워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진학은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단계를 지나면 프로 진출이나 대학교 진학이 직접적으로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많은 부모님과 선수들이 고민하는 부분은 실력보다 조금 높은 팀에 가서 경쟁을 해야 할지 아니면 조금 낮은 팀에 가서 경기에 꾸준히 뛰는 게 맞을지 선택하는 것일 겁니다. 저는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조금 높은 팀에 가서 경쟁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프로 무대는 결국 경쟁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살아남지 못하면 도태되고 끝까지 버티며 이겨내는 선수만이 프로 무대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시절부터 조금 더 상위권 팀에 가서 박터지게 싸우고 경쟁을 하며 올라서는 경험이 꼭 필요합니다. 또 경기에 못 나가서 서럽고 벤치에 앉아 속상해본 경험도 반드시 겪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프로에 가면 이런 상황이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부터 잘한다는 말만 듣고 경기를 못 뛰어본 적 없는 선수들은 프로에 가서 처음 벤치를 경험하며 쉽게 무너집니다. 내가 경기를 못 뛸 때 몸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기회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경험이 전혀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잘하는 팀에 갈 수 있다면 그 팀으로 가서 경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의 목표가 프로 선수가 되는 것이라면 잘하는 곳에 가서 경쟁하고 이겨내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한 단계 높은 팀을 가라는 것이지 아이의 실력보다 두세 단계 높은 팀을 가라는 뜻이 아닙니다. 한 단계 정도 높은 팀에서 도전할 수 있다면 가보라는 의미입니다. 두 단계, 세 단계 이상 차이나는 팀을 가라는 말이 결코 아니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프로 무대는 정말 치열한 경쟁의 장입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그 경쟁을 경험하고 버티는 법을 배우지 못한다면 만약 아이가 프로에 간다고 해도 처음 맞닥뜨리는 높은 벽 앞에 쉽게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어릴 때부터 경쟁 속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워야 프로 무대에서도 자기 자리를 지키며 꾸준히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경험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아이의 진학을 결정할 때는 고려를 해야 할 요소가 정말 많지만 오늘 말씀드린 기준을 바탕으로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부모님들이 조금 더 선명한 기준을 잡고 선택의 순간마다 흔들림 없이 아이에게 가장 맞는 길을 찾으셨으면 합니다. 앞으로도 선수로서, 지도자로서 제가 직접 겪고 느낀 것들을 꾸준히 나누며 부모님들과 아이의 고민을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축구선수가 되는 길에 도움되는 이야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